아, 이거 나한테 맡기냐. 아, 이거 설정 같아, 이거. 이거 설정이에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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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 끝나. 이거 설정 같아, 이거. 이 설정구리야. 설정구리야! 설정 같아. 나보고 해달라고 하지 마. 아, 니가 해. 너 뭐하냐? 태영이 너 뭐하냐? 뭐해? 뭐하는 거야? 뭐해?
어. 응, 그래요.
응.
어.
여기 해야지, 이따가. 아니, 일로 와야지. 일로 와. 이쪽 와야지, 형아. 이야. 아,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엉덩이.
야, 이게 뭐야? 경찰차.
아야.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나, 나와야지. 안 해. 나 안 해. 애들 이상해, 이거 치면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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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는 이거 해달래. 아, 잠깐만. 소리가 장난이야.
오이 잘하네.
오빠 어차피 들고 한다, 이거. 응, 나라? 응. 오빠 이거만 하잖아. 질려? 어, 질려. 질려? 하지 마.